안녕하세요. 코부기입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시장 비트에 비해서 알트코인들이 많이 빠지고 꽤나 지금 힘드신 분들께서도 계실 거라 봅니다. 자, 우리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 광기불장 이전에는 나오는 움직임이 있다 말씀을 드렸죠. 쉽게 쉽게 가지 않는다. 그 과정 속에서 나오는 움직임이 뭘까? 우선 그 부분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볼 것이고, 지금 내가 우리 코부기 방송을 통해서 이번 시즌 마무리를 잘 하실 수 있게 같이 방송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 우리 여기 보라 색깔 추세 라인 선, 직선 라인 보이실 겁니다. 그죠? 직선 라인. 근데 이 구간이 이탈된다면 우리가 이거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드리던 거, 그죠? 그렇다면 쉬어가는 걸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막상 또 오를 때는 이렇게 조정에 대한 생각을 사람들이 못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조정의 범위가 우리가 봤을 때 세력들이 결국에 그려나가고 만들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상승장의 조정 범위는 이전 시즌 때는 보통 20-30% 비트 기준으로도 고점 기준 조정 범위가 작게는 20, 많게는 막 30%씩 푹푹 뺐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라고 우리가 단정 짓기는 힘들겠죠. 그죠? 이거보다 덜 뺄 수도 있고 이전처럼 뺄 수도 있고, 근데 추세 라인이 안 꺾이면 된다. 여기 해당 보라 색깔 선은 지금 이탈이 되었지만 우리가 그렇다면 건강한 조정의 범위 정도는 알 수 있겠죠. 어디일까요? 여기겠죠. 여기. 그죠? 여기가 어딜까? 여기가 1억 3,500만원 구간입니다. 만약에 이 구간까지 조정 주고 다시 가면 전혀 상승 추세 라인이 꺾이지 않고 아주 예쁘게 이 추세 라인을 다시 그려주면서 가는 것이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구간은 어디일까? 조정 나왔다 반등 나오는 척 하다가 채널에 여기 상단부 있죠. 뚫지 못하고 이렇게 빠질 때. 근데도 중심값이 있죠. 이 중심값은 우리가 이전에 여기서 급격한 상승 나온댔습니다. 그죠? 급격한 상승이 실제로 나왔고 이 구간이 이제 정말 중요한 받쳐주는 구간 1억 2,200, 1억 2,500 이런 구간을 보시면 되겠다. 1억 2,200, 1억 2,500 라인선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무조건 빠져야 돼. 이게 포커스가 아니랬습니다. 조정이 나오면 조정 나오는 게 그게 시켜주는 작업이다. 광기불장이라고 모두가 만족할 수는 없댔어요. 그래서 말씀드리지만, 자, 그렇다면 지금 이 고통스러운 장세가 왜 진행되고 있을까? 우리가 이거 도미넌스 작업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작업이 여기서 빠질 때, 그리고 또 오를 때, 사람들 또 여기서 또 쭉 빠진댔어. 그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간다? 빠지는 척 하면서 슈팅 나온다. 그리고 슈팅 나올 때가 고통스럽다. 고통스럽다. 왜? 우선 alt가 안 가거나 되려 또 어때요? 빠지죠. 그죠? 안 가거나 빠진다. 그렇다면 비트는 어떨까? 비트. 상대적으로 alt보다 덜 빠지고 못 간다 하더라도 안정적이죠. 여기서 이제 작업이 들어간다. 어떤 작업? 이것도 계속 말씀드리던 거. 달라 보이고 새로워 보이면 안 된댔습니다. 자, 뭘 한다? 양떼몰이를 한댔죠? 양떼몰이를 어디로? 지금은 왼쪽이다. 어디로? 비트코인으로. BTC. 자, 사람들은 느끼겠죠? 어? 야, 이거 보니까 방어력이 비트코인이 월등히 좋다 이거예요. 지금 현재 모습이. 자, 방어력은 그렇다 칩시다. 사람들이 무엇을 못 참을까? 방어력 반대로 뭘까? FOMO죠, FOMO. 와, 씨, 이거 비트 이제라도 지금 좀 사야겠다. 또 어떻게? alt를 팔고 비트 사야겠다. 이게 이제 핵심이다. 이 분위기가 조만간에 형성될 거라 봅니다. 비트가 빠질 때도 방어력이 더 좋고, 그 다음에 공격력마저도 비트가 더 좋은 이 분위기가 조성되고 형성될 때 그때 머지않았다. 알트 광기장이. 아시겠죠? 우리가 이 부분만 잘 생각해 두셔도 충분하다. 괜찮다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또 이것도 보셔야 되겠죠? 어떤 걸까? ETH, 이더리움이죠. 이거 우리 핑크색 데이터 아래에서 사면 된댔어요. 매집부다. 근데 돌파를 했다가 다시 좀 눌러주고 있다. 다시 또 들어오면 또 기회가 될 수 있겠고, 언제일까? 이더리움이 고점을 넘길 때. 이게 거짓말 같죠? 깨끗하게 봅시다. 자, 21불 장오기 전에도 이더리움이 고점을 넘길 때, 그때가 언제였을까? 21년 1월. 업비트 빗썸 21년 1월 아무런 알트코인들 차트 한번 보세요. 날라갔다. 즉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서부터 alt들은 요동치고 날라간다. 아시겠죠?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alt들이 날아간다. 그리고 그렇다면 알트코인들이 지금 구간은 어딜까? 지금 alt 구간들이. 자, 많은 비난과 비판이 있었던 그 구간이 어디였죠? 우리 방송. 자, 이제 시장이 꺾이기 시작할 것이다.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면 불장의 끝자락이죠. 사람들이 만족했을까? 21년도부터 투자하신 분들 어때요? 연말에 만족이 되셨어요? 안 됐죠. 근데 기분은 좋고 기대감이 있죠. 그죠? 여기서 우리 털고 나와야 된다.
실제로 빠졌고 여기서부터 우리 계속 19, 20K 간다. 도마뱀 꼬리 여기서 잘라야 된다. 자르고 생존해야 된다. 도망 나와야 된다. 여기서도 19, 20K 간다. 사람들은 말도 안 된다. 다 때려쳐라. 그런 방송할 거면 왜 그렇게 공포를 심어주냐. 아니 우리가 소중한 돈 지키시라고 해도 그런 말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19, 20K 실제로 핑크색 데이터 왔죠. 그죠? 17.5, 17.6 찍고 그러다가 15, 16K 찍었다. 그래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뭘까? 핑크색 지표 아래는 일단 과학이고 6개월 이상 우리가 요 들어왔을 때 좋은 구간이다. 비트 원화 기준 2천만 원 하고 할 때 5, 600, 350만 원 이런 구간 우리 방송 다 체크가 되죠. 그죠? alt가 어떤 구간이다? alt는 지금 핑크색 지표 아래에 대부분 alt들 최근에 많이 간 거 말고 상대적으로 못 갔다 하는 애들은 제가 봤을 때 비트가 19, 20K, 15, 16K 요 사이라고 봅니다. alt들. 그 말은 뭘까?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올라갈 폭이 더욱더 많다. 뭐 바라봐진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다. 그리고 해외 기준으로도 비트코인이 어떨 때 우리가 정말 우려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터졌던 작년 여름, 그리고 이번에 3, 4월에 하락 구간 나왔던 이 구간. 자, 이 구간 포인트를 우리가 쫙 이어보면 이게 빨간 색깔 얇은 선 있죠? 이걸 이어봅니다. 크로스 교차되는 빨간 막대선과 교차되는 지점, 이 구간이 얼마냐면 89에서 90K다. 비트가 지금 이렇게 형성되고 있는데 살짝 눌러줬다가 올라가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 구간 있죠? 전고점 지지 삼아서 다시 가면 너무 베스트고, 만약에 진짜 우려해야 하는 구간은 어떻게 나온다? 이렇게 빠지는 척 하다가 반등이 나와도 이전 고점부를 넘기지 못하고 힘을 잃게 되며, 이런 부분이 나오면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고, 89K, 90K 가격적인 면모, 즉 정리하자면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살짝 지금의 이런 조정은 너무 괜찮다. 아시겠죠?